예, 러그스톤 러그블록은 이렇게 돌기를 이렇게 요 블록의 돌기와 또 요 블록의 돌기와 또 요 돌기 네 개가 위에 블록을 잡아주는 이런 축조 방법인데요. 여기에 보면 이런 식으로 요쪽에 이렇게 돌기가 위에 블록을 잡아줘서 구축되는 그런 블록식 담장공법입니다. 그냥 오세요. 그럼 끌어버릴 거예요. 예, 블록은 이 러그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시면 예, 공사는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올려놓는 겁니다. 예, 보강토 상단에 담장 블록을 설치를 했습니다. 보강토 상단에 담장 블록을 설치할 때는 그리드 라인에서부터 3단이나 4단 정도를 축조를 하셔도 안전하겠고요. 만약에 도로변이라든가 이랬을 때는 먼저 시간에 보여드린 것처럼 철근을 매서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했을 때 이제 가드레일까지도 될 수 있는 그런 보강토 담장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은 내년도 화단을 만들 구간이고요. 이 구간에는 일반 지반에다가 이제 골재를 넣어가지고 보강토 공법으로 그냥 축조를 했어요. 이럴 때는 한 1m 20 정도 높이까지는 이렇게 축조를 해도 보강토 공법에 의해서 이제 밑에다 골재를 넣고 이제 수평을 보고 이렇게 축조를 할 수 있는데요. 한 6단까지는 이제 괜찮습니다. 이게 보강토 공법에 의해서 블록과 블록이 어깨 동무를 하기 때문에 한쪽 면이 침하가 된다든가 쇄골이 돼도 블록은 움직이지 않는 수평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공법이 되겠습니다. 블록 자체가 이제 스플랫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스플랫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스플릿된 부분에 블록을 이 부분에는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죠. 한 칸은 스플릿 돼 있고 한 칸은 밋밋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블록을 앞뒤로 돌려서 쌓아도 블록 러그는 다 맞습니다. 전혀 구조상에는 하자가 없게 되었고요. 양쪽에서 보았을 때 다 담장의 모양을 내기 위해서 디자인틱하게 이렇게 구축을 해봤습니다.